안녕하세요, 강메오네입니다. 오늘은 조기축구의 재미를 제가 한껏 올리고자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게 축구하는 것도 좋지만 팀의 색깔을 입히고 전술을 입히면 한층 더 재밌다는 거 모르셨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강메오네의 전술노트! 너희 팀들 중에 뻥축구만 한다. 일로 와봐. 사이드 플레이 내가 잘해보고 싶다. 이거야. 이거 봐야 돼. 야, 거기 오케이. 너 사이드 플레이 잘하지? 오케이, 일로 와봐. 여기 앉아. 여러 개도 아니야. 적용하기 쉽게 내가 딱 하나씩 알려줄 테니까 친구들이랑 공유해서 요번 주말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고. 알겠지? 일로 와, 빨리 와. 앉아, 여기 앉아. 오늘의 전술은 느린 후방 빌드업을 통해서 상대를 끌어낸 후 사이드 플레이 하는 거야. 이거는 브라이튼 감독님의 전술이기도 해. 기본 포메이션은 4-2-3-1 또는 4-1-4-1 또는 4-4-2를 사용하는 팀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야. 여기 왼쪽 사이드백과 오른쪽 사이드백은 안쪽으로 들어오고 양쪽 사이드 윙어, 사이드 공격수는 깊고 넓은 곳에 위치하게 될 거야. 대각선을 만드는 형태를 우리는 유지할 거야. 이 형태를 유지했다면 2, 3, 5에서 가장 중요하게 역할을 해야 될 포지션은 골키퍼와 센터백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될 거야. 우리는 센터백과 골키퍼가 공을 주고받으며 천천히 앞으로 전진하는 거야. 상대 공격수가 우리한테 끌어당기게끔, 공이 있는 쪽으로 끌어당기게끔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오늘 포인트인 거야. 자, 그럼 상대 공격수들은 어느 순간 더 이상 물를 수 없기 때문에 압박을 시작하는 시점이 생길 거란 말이지. 그때가 공격이 시작되는 시점이라는 거야. 우리 원래 기존 빌드업은 넓고 깊게 쓴다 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좁은 간격과 제3자의 포인트를 주는 거야. 여기 있다가 이렇게 압박을 했어. 그러면은 왔다가 제3자한테 볼이 다시 오는 거야. 그러면서 상대 수비수들을 교란시키고 혼동이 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지. 좁은 간격은 이해됐어. 근데 제3자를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지. 제3자가 뭐야? 너 제3자가 뭐야? 공을 주는 사람 1번, 공을 받는 사람 2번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공을 받지 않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제3자가 되는 거야. 우리 축구에서는 제3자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굉장히 쉽지? 요 압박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겠지? 그러면은 수비형 미드필드, 공을 받으러 접근을 하는 형태를 만들 거야. 우리 사이드 왼쪽 풀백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도록 하겠지. 그러면은 이 수비수가 가만히 이 사람만 따라올까? 절대 아니지. 요 안쪽을 막으면서 들어오겠지. 왜? 여기에 있는 미드필드를 견제해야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공을 쉽게 돌아서는 형태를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렇다면 이렇게 사이드까지 플레이를 전개시킬 수 있겠지. 또는 이 플레이를 하다 보면 상대 오른쪽 공격수가 우리 사이드 풀백에게 공을 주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슬금슬금 슬금슬금 나오게 될 거야. 우리의 공격 시점은 여기인 거야. 센터백이 우리 공격형 미드필더에게 나오는 순간 이 사이 패스로 들어간다는 거지. 우리가 그러면은 사이 패스가 제일 들어가게 된다면 제일 좋은 점은 뭘까? 너 뭔 거 같아? 뭘까요? 여기서는 수비가 떨어져 있으면 돌아서서 공격적으로 전개하는 게 가장 베스트겠지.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 수비형 미드필더가 우리 공격형 미드필더를 그냥 쉽게 볼차게 놔두냐 이거지. 이 공간이 나면 이렇게 나오면 묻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는 볼이 들어가. 뭐가 준비되어 있다 그랬어? 좁은 간격과 뭐? 제3자. 제3자가 여기서 중요한 거야. 이 미드필더가 접근, 이렇게 리턴 나오면서 패스가 갈 수 있는 거지. 대부분 리턴 패스가 나온다고 하면 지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한테 있어서 리턴 패스는 다른 공격점을 만들어줄 수 있는 시발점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묻어나오는 거 이렇게 움직여서 리턴 패스 나면 제3자가 사이드로 연결을 시키는 거지. 또는 제일 좋은 점은 패스가 들어가면 돌아서서 사이드로 연결을 한다는 거야. 처음 시작할 때 뭐라고 했니? 느린 후방 빌드업으로 상대를 끌어낸 후 사이드 플레이. 아까 우리 빌드업 과정에서 상대를 끌어냈기 때문에 공간 창출이 많이 되는 상태일 거란 말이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최종 목적지에 사이드 플레이를 만들 수 있게끔 공이 전달이 된 상황이란 말이야. 이 사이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몇 가지 알려줄게. 자, 1번 단독 돌파. 이제 공간 창출 됐으니 내가 마음껏 뛰놀면 된다. 2번 우리 여기 사이드 왼쪽 백이 underlapping을 돌아주는 거야. 이 앞으로. 그러면 이 공이 이렇게 앞으로 가서 cutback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겠지. 3번 아까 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underlapping을 했지만 이번에는 오버래핑을 돌 거야. 그렇다면 이 수비수가 처질 수도 있겠고 또는 나를 따라올 수도 있겠지. 처진다면 드리블 돌파가 가능하고 나를 따라온다면 패스가 들어가면서 크로스 또는 cutback이 나올 수 있는 형태로 만드는 거야. 이렇게 해서 거의 할 수 있는 플레이가 한 3가지에서 4가지 정도가 나오는 거지. 이렇게 우리 느린 후방 빌드업을 통해 상대를 끌어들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워봤잖아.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도 있단 말이야. 제일 중요시 여겨야 된다는 포지션이 어디였지? 센터백과 골키퍼라고 했지. 이 골키퍼와 센터백의 발밑 능력 또는 여유, 공을 가지고 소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굉장히 좋을 거야. 하지만 이 센터백들이 이 수행을 해주지 못한다면 높은 곳에서 우리가 빌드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뺏기자마자 역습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지. 공을 하나 찰 때마다 신중을 기해야 되는 거야. 좋아, 그러면은 우리 오늘 했던 거를 복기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자. 첫 번째, 느린 후방 빌드업을 통해 상대를 끌어내기.
두 번째, 좁은 간격과 제3자 플레이로 전진 패스 및 리턴 패스. 자, 세 번째, 사이드로 볼을 전달한 후 창의적인 사이드 플레이. 자, 좋아. 여기까지. 조금 이해가 된 것 같아? 이거 사실 쉽지 않아. 근데 이걸 만들어냄으로 인해서 계속 하나로 팀을 만들어가는 거야. 강메오네 전술 노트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단체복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히든 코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방법은 레츠 고알레 어플 들어가서 클럽 등록하고 아래 히든 코드를 입력하면 할인 코드를 줄게. 또 한 가지, 내가 알려준 전술을 실제로 적용한 영상을 보내준 한 팀에게는 무려 40%의 할인 혜택을 줄게. 전술도 사용하고 할인 혜택도 받고 일석이조 아니야? 안 사용할 이유가 있어? 지금 바로 사용해야지. 운동장으로 가자고 주말에. 물론 쉽지 않겠지. 그렇지만 이 전술을 또한 만들어내고 이 전술을 만들어내기 위해 또 공을 차는 연습도 하는 게 축구라는 거야. 다음 주엔 더 유용한 전술을 들고 또 찾아올게. 잠깐, 잠깐, 잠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면 내가 또 답변 남겨주도록 할게. 반박시 니들 말도 맞아. 전술에 답은 없으니까.